안녕하십니까. 이번 주의 경제 현안, 정부는 2019년에 경제 목표를 설정하면서 일자리 취업자 수 증가 15만 개로 목표를 낮췄습니다. 초기만 해도 30만 개에서 35만 개가 목표였고요. 이거는 대단히 타당한 목표처럼 보였습니다. 우리는 2년 전만 해도요, 한 달에 전년 대비 50만 개 이상의 일자리 취업자 수 증가를 했었고요. 이 정부 초기만 해도 한 30만 개, 25만 개, 30만 개 정도의 일자리가 늘어난 거로 있었고요. 그래서 2018년 지난해 1월만 해도 2017년 대비 33만 4천 개 일자리가 늘어났었습니다. 그런데 최저임금이 바로 적용되는 2월 달부터 10만 개로 떨어져 버렸고요. 2018년 7월, 8월은 거의 증가 없이 3천 개 정도로 늘어났고, 연말에 가서 조금 반짝해서 회복해서 10만 개를 회복했습니다. 2014년 1월은 어떻게 됐을까요? 70만 개의 일자리가 늘어났었습니다. 그래서 2000 금융위기 이후에 매년 일자리가 20만 개에서부터 70만 개까지 올라갔다가 2013년에서부터 서서히 내려와서 이번 정부 출범 초기에 35만 개 정도까지 내려왔었는데, 최저임금 시행을 하면서 10만 개로 떨어졌다가 거의 제로로 떨어졌고요. 그것도 10만 개도 가만 보면 세금으로 억지로 만든 일자리들 때문이고, 민간 부분에서는 많이 보면 20, 30만 개 일자리가 줄었고, 그 중에서도 아주 우리가 좋은 일자리로 알려진 제조업에서 많은 일자리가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자리 목표를 낮게 잡아도 된다라고 하는 근거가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나라의 경제활동 인구, 경제 인구가 증가가 계속 둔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15세 이상의 인구를 보면 2016년 1월만 해도 40만 명 정도가 전년에 비해서 더 경제활동 인구가 늘었던 것이 지금 최근에는 한 20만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40만에서 16만으로 한 2년 사이에 15세 인구의 증가가 대폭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말 2017년 대비 우리나라 인구가 어떻게 바뀌었나를 보면요. 15세 이상 인구 전체 인구는 25만 5천 명이 증가했는데 그중에 65세 이상이 31만 5천 명이 증가를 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고령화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OECD에서 경제활동 인구로 보는 15세에서 64세까지는 6만 3천 명이 줄은 겁니다. 그러니까 전에보다 일자리가 많이 없어도 된다. 최근에 한동안 일자리 팍 줄어든 걸 가지고 인구 줄어서 그렇다라고 해서 고용률은 유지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죠. 그래서 2018년 12월 말 기준으로 보면 이제 이렇게 연령대별로 인구의 증감이 많이 다른 걸 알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놀라운 게 그겁니다. 그 10대에서 20대 초반이 많이 줄었거든요. 그래서 15세에서 19세 사이가 16만 4천 명이 줄었고요. 20에서 24세, 여기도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 이제 군대 가거나 대학생인데 여기도 6만 5천 명이 줄었고요. 그런가 하면 이제 25세에서 29세에는 9만 5천 명이 늘고요. 그다음에 이제 30대도 많이 줄었습니다. 30세에서 39세가 11만 7천 명이 줄었고, 40대가 40세에서 49세도 10만 4천 명이 줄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50대는 7만 4천 명이 늘고, 60대에서 64세가 21만 7천 명이 늘고, 65세 이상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31만 5천 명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고령 인구가 빨리 늘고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걸 보면 10대에서부터 20대 초반이 많이 줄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우리나라는 서양과 달리 서양에는 고등학교 되면 다 아르바이트 하면서 경제활동을 하는데 우린 고등학교 때 경제활동하는 인구가 극히 적습니다. 15세에서 19세 사이의 고용률이 7.4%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또 외국에서는 경제활동 인구가 아닌 65세 이상도 우리나라는 31.3%나 경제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해 말에 연령별 고용률을, 취업률을 그대로 유지한다고 생각하면 내년에 필요한 일자리가 15만 개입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15만 개 한 게 타당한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문제는 지난해 연말에 그 고용은 20대하고 65세 이상이 늘었고 진짜 돈을 많이 써야 되는 30대, 40대, 50대, 60대 초반이 일자리가 확 줄었습니다. 그 줄어든 일자리가 거의 10만 개 가까이가 됩니다. 전년 대비해서. 만약에 그 지난해 연말적으로 하면 이때 실업자가 되신 분들은 일자리 기회가 없다는 얘기죠. 또 아주 재미난 현상이 뭐냐면 농업, 농림, 어업 분야의 취업자 수가 이번 정부 들어서 늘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2014년에는 6만 7천 명이 줄었고 2015년에 10만 9천 명이 줄었고 2016년에 6만 4천 명이 줄던 게 2018년에는 6만 2천 명이 늘어나서 이 농업 분야에 한 15만에서 20만의 위장 실업이 있지 않냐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앞에 실업이 일어났던 10만 명하고 여기 10만 명하고는 30만 명의 일자리가 더 필요한 거죠. 물론 다 위장 실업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은퇴하신 분들이 귀농할 수도 있겠죠. 또 하나의 중요한 추세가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나라의 여성의 고용률이 연평균 한 과거에 4, 5년 동안에 0.4%씩 증가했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한 40만 정도의 일자리입니다. 37만 한 8천 개 정도의 일자리인데 만약에 일자리가 안 늘어나고 15만이면 고용률이 그대로 유지되는 거니까 매년 증가하던 여성 고용률 증가가 못한다는 얘기죠.
그렇게 따지면 이 15만 개의 일자리 목표는 크게 봐서는 한 100만 명의 일자리를 갖던 사람들의 일자리가 회복되지 못한다. 기회를 못 갖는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이 15만 일자리도 창출의 전망이 밝지 않죠. 최근에 이 억지로 아르바이트 뭐 한 달, 두 달짜리 짜투리 해가지고 엉터리로 고용 숫자 늘리는 거가 계속 뉴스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면 어쩌면 과거에 취업 기회가 있었던 보다 크게 보면 한 7, 80만에서 120만 개의 일자리가 유실되는 목표를 아예 세웠다. 이건 뭐 일자리 파괴를 자기가 해놓고 안 되니까 목표치를 낮춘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일자리 대통령을 약속하고 된 현황판 걸었던 문재인 대통령이 일자리 포기 대통령이 돼서 일포대가 되는 거죠. 옛날 경포대 비슷하게 됐습니다. 일자리를 포기하는 대통령이고 정부다. 그래서 일포대 목표가 세워졌다. 이것이 2019년 일자리 목표 15만 개 타당한가에 대한 경제 현안 브리핑이었습니다. 꼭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유해 주시고 경제 이병태 TV 잘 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